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입니다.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예전에 지옥에 살아가는 가정을 심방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남편 집사님은 아내가 집안 살림은 안 하고 교회에서만 산다는 것입니다. 남편분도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하지만 아내가 집안일을 너무 돌보지 않아서 지옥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서로 싸우고 지옥을 만드는 것입니까? 집안의 둘째 탕자가 아니라 비판하는, 정죄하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첫째 아들만 있기 때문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은혜를 망각해 버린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내가 어떻게 회복을 받았습니까? 그것을 잃어버리고 나에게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없는 것을 더 요구하고 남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일상생활에 감사가 없고 비교만 있게 되면 신앙으로서 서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남편이 맞은가 틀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보여지는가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자기 자신을 죽으심으로 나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내 삶에는 십자가의 희생도 자기 부인도 없이 계속 나의 옳음만, 상대방의 틀림만 말하게 되면 신앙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틀리다 맞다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살리는 길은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말로만 예수님의 사랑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의 길을 걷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육적인 요구를 신앙의 포장으로 말하는 자가 아니라 나의 죄를 먼저 회개하고 은혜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